제십사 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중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아침, 이번 한 주는 특별히 부사역자들이 함께하는 칠 인 칠 색의 레인보우 아침 묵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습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가 어느 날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남루한 거지가 다가와서 도와달라고 했지만 그날따라 주머니에는 한 푼도 없었던 것이었어요. 정말 미안합니다, 형제님. 내가 지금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죠? 톨스토이는 정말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거지의 손을 꼭 잡아 주었습니다. 그 순간 거지의 얼굴이 환해지더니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아닙니다, 선생님. 저에게 이렇게 큰 것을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톨스토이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아니, 감사하다니요? 내가 뭘 주었다고 그러십니까?
지금 저더러 형제라고 불렀잖아요. 그리고 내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거지는 이렇게 말하더니 톨스토이에게 정중히 인사하고 유쾌한 걸음으로 걸어갔습니다. 그 순간 톨스토이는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물질을 주는 것이 선행의 전부는 아니구나. 마음을 줄 때 감격과 기쁨이 있는 거구나. 그 순간 톨스토이는 진정한 행복이란 것이 함께하는 것임을 깨닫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해 살기로 결심하고 한평생 그렇게 실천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안식일에 예수님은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을 받게 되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안식일에 대해서 논증하시게 됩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냐? 그리고는 수종병 걸린 이를 그 자리에서 고쳐주시죠. 수종병이란 것은 몸에서 수분이 다 배출되지 않아서 계속해서 몸이 붓는 그런 병입니다. 그리고는 다시 묻습니다. 자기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렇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쉼과 안식이 있어야 될 날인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우물에 빠진 것처럼 사람이 고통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참된 안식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병 고치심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쉼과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사람을 향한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의 사랑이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첫째 되는 계명으로, 그 둘째를 이웃 사랑으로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이웃 사랑의 기초, 그것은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잔치자리에 초청받았을 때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지 말 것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사람이 스스로 높임을 받고 싶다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낮은 자리를 택함으로 타인에게 높임을 받는 것이 지혜라고 하시는 것이죠. 또한 잔치를 베풀 때에도 부자들을 청하여 대접하기보다 가난한 자, 몸이 불편한 자, 맹인들을 청하라고 하십니다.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잔치를 베풀 때 자신의 위세와 인맥을 드러내기 위해 부요하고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의 사람들을 초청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반대로 연약한 자들을 초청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왜냐하면 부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다시 그에게 갚아줄 것이로되 연약한 자들은 갚을 것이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직접 그에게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높은 자리에 앉지 말 것, 자신을 위해 부유한 자들을 초청하지 말 것, 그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우리 삶의 이웃사랑의 기초가 되는 것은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내지 않는 것, 낮아지는 것, 곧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는요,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을 베푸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겸손한 자를 높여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섬김을 받는 자가 높은 자가 아니라 자신을 낮추어 섬기는 자가 더 큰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 또한 스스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십자가의 자리까지 낮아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셨을 때 하나님은 그를, 예수님을 그를 높여서 만주의 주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사랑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웃 사랑으로 확장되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먼저 예수님처럼 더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낮은 나를 통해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드러낼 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높여주시고 복이 있는 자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러한 겸손이 우리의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더 낮아짐을 통하여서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 살아가며 더 낮아짐으로 이웃을 섬기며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